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바둑을 백 퍼센트 책임지는 백홍석 구단입니다. 오늘은 삼삼 대형 정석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고요. 워낙 변화가 많기 때문에 세 편 나눠서 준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곳을 붙였을 때 여기를 막는 변화가 한동안 정말 많이 유행했습니다. 자, 최근에는 이곳을 끊는데요. 맨 처음에 나왔던 변화는 위로 끊는 변화였어요. 이것도 굉장히 어렵습니다. 일단 이것을 말씀드리면 여기서 일단 늘게 되고요. 젖혀 있는데 여기서 가장 간명한 변화는 지금처럼 두면서 좀 정리를 합니다. 백은 두터움을 쌓고요. 흑은 실리를 가져가게 되는데 이 자리를 호구를 치면서 정말 많은 변화가 나옵니다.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두면 결국 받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백이 활발합니다. 그래서 흑은 이 자리에 치중 가는 것이 좋고요. 이런 뜻입니다. 여기를 두게 되면 지금처럼 선수를 하고 백을 받게 한 다음에 결국 이 자리가 아파요. 이 자리가 아프게 되면 다음에 받게 됐을 때 이 백 모양의 형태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처리가 되면 흑도 충분히 할 수 있다. 충분히 괜찮다. 이런 결론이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백은 여기서 지금처럼 먹는 변화가 꽤 많이 나왔습니다. 이 변화가 나왔을 때 여기서 단수를 하나 치는 것이 정말 좋고요. 있는 순간 바둑은 끝이 나버립니다. 막아버리면 지금처럼 전부 교환을 하더라도 다 받아줘요. 여기까지 다 받아줬을 때 뭐 장문이 안 되죠? 축도 안 됩니다. 자, 만약에 육, 칠 이 교환이 없으면 지금처럼 뒀을 때 이 교환을 안 해보고 두겠습니다. 다시 여기를 붙이고요. 똑같이 진행하는데 여기 교환이 없기 때문에 이제는 젖혀도 장문이죠. 결국 여기서 젖히는 것은 이제는 안 받아줍니다. 네, 워낙 여섯 점이 악수가 됐기 때문에 이것은 백이 충분히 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하나 교환을 하지 않으면 이것은 변화가 안 되고요. 그래서 이곳을 먹게 되면 흑은 여기를 반드시 끊어야 되고 백도 받을 수는 없습니다. 백도 여기서 지금 이 자리를 두면서 받아주는 것은 나가서 네, 지금과 같이 바꿔치기 했을 때 이 변화는 백도 둘 수가 있게 되고요.
또 지금처럼 바꿔치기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결국 이렇게 바꿔치기 했을 때 약간은 흑이 활발하기 때문에 최근에는 잘 나오고 있지가 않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쪽 끊는 변화가 최근엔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변화가 나오게 되면 그래서 호구를 치게 되고요. 이 장면에서도 여기를 끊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곳을 안 끊게 되면 정말 큰일 나요. 네, 이렇게 평범하게 했을 때 여기서 단수 치는 수가 성립을 합니다. 때리는 것은 그냥 잡혀버리죠. 단수가 쳐져 있으면 나올 수가 있는데요. 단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는 당연히 안 받겠죠. 네, 그래서 잡혀버려요. 그러면 이을 수밖에 없는데 백도 여기서 그냥 지금처럼 처리해버려요. 네, 이렇게 시원스럽게 버리고 길을 잡게 되면 흑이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네, 이 수상전은 잡히게 되죠. 세수 대 하나, 둘, 셋, 네 수기 때문에 이것은 흑이 잡힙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정말 완전히 망해버리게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곳을 뒀을 때 이곳을 반드시 끊어야 되고요. 그랬을 때 이런 변화가 만들어지는데요. 이제는 달라지는 것은 날일자를 두더라도 지금처럼 이쪽을 때릴 수가 있습니다. 이쪽을 때렸을 때 축이 안 되죠? 뭐 흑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렇게 되면 이십삼 자리가 왔기 때문에 한 수가 줄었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자충이어서 못 들어가는데 이제는 자충이 아니어서 들어갈 수가 있게 되죠. 그래서 지금 십사의 자리를 둘 수가 없게 되고요. 여기서는 일단 이 자리를 넣는 것이 정수입니다. 그냥 이렇게 두는 것은 물론 지금처럼만 잡아주면 백이 괜찮습니다. 여기를 붙이는 활용까지 하고 뭐 잡은 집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이 석점은 쉽게 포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단수를 쳐도 이것도 쉽게 포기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요, 이 장면에서 여기를 때리는 것이 아니라 단수를 칩니다. 이거는 많이 다르죠? 아까 모양과 정말 많이 다릅니다. 한 수 차이가 나요, 거의. 그러면 나가고 나서 잡으면 되지 않느냐, 뭐, 이 두 집 정도 손해는 감당할 수 있지 않느냐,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맞습니다. 이거는 감당이 가능한데요. 여기서 하나 더 단수를 칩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쳐요. 때리는 것은 어차피 잡히죠? 안 됩니다. 그래서 여기를 나가야 되는데 이때 때려버리면 이제는 축으로 잡히는 게 너무나 많이 나왔어요. 이건 축으로 너무 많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두는 것은 내려섰을 때 이제는 반대로 잡혀버립니다. 그러니까 여기를 부담 주고 이십오 자리가 항상 거의 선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백이 망해버립니다. 결국 그래서 백은 이 자리를 느는 것이 정수고요. 흑도 여기서 맨 처음에는 이 수가 굉장히 유행을 했습니다. 이 수를 두게 되면 지금처럼 했을 때 여기를 부담을 줬기 때문에 지금처럼 패로 버틸 수가 있다. 이렇게 패를 하고 이 바꿔치기는 흑이 충분히 괜찮다. 이런 변화가 나오는데요. 사실 이것도 백도 둘 수 있습니다. 네, 역시 살리기 때문에 아, 이것은 굉장히 팽팽한 그림이고요. 자, 최근에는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이 자리를 뒀을 때 정답을 알려주게 되는데요. 여기를 두면 그냥 가만히 여기를 늘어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그냥 여기를 버려요, 쉽게. 지금처럼 진행했을 때 이 두터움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네, 결국 이 정도의 변화가 나오는데 이 정도의 변화가 오십오 대 사십오 정도로 백이 앞서는 그림을 가리키게 되고요. 실전에도 여러 차례 나왔지만 결과적으로는 백 번, 백 번의 승률이 훨씬 더 좋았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이 변화가 안 나오게 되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곳을 두는 것은 잡고도 별로 좋지 않은 그림이 나오기 때문에 여기서 가만히 한 칸을 띱니다. 그 다음에 지금 이 자리를 버려요. 흑이 버리고 그 다음에 붙여요. 다시 여기를 붙이게 되면 언제든지 지금처럼 둬서 패를 하는 수가 있죠. 그러니까 계속 부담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붙이게 되면 백은 이 자리를 때리거나 지금처럼 둬서 확실하게 잡아두는 선택을 하는데요. 이렇게 됐을 때 이런 변화가 만들어지게 되는데 이 변화가 나오게 되면 흑이 다 잡히긴 했지만 이 중앙 쪽의 싸움은 훨씬 더 편하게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은 흑도 나쁘지가 않게 되고요. 인공지능 승률로 보면 흑이 오십 퍼센트대가 넘어가면서 약간은 편하다, 이런 그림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까지도 이 변화는 가끔씩 나오고 있긴 하지만 오히려 백쪽에서 기피하는 경향이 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종합해보면 이곳을 호구를 쳤을 때는 백이 그렇게 좋은 그림이 잘 안 나오죠. 이 자리가 워낙 급소의 자리 있고 어떤 변화가 만들어지더라도 흑이 나쁜 그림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가장 많이 나오는 것은 지금처럼 날일자를 두고 두터움과 실리를 바꾸는 그런 작전이 가장 많이 나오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 인공지능 승률도 굉장히 팽팽하고요. 기사들 의견도 두터움을 선호하는 쪽이랑 실리를 선호하는 쪽이랑 좀 갈리는 것 같습니다. 이곳을 붙여서 대형 정석이 나오는 가장 첫 번째 모양이었고요. 결국 이 변화부터 시작을 해서 점점 연구가 만들어지면서 다시 이곳을 끊는 변화가 나왔으니까요. 두 번째 시간에서는 이 끊는 변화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편은 여기까지고요. 이 편에서 더 많은 변화 알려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